자, 그러면 아까는 야전에서 상대방을 두 배의 병력이 있는 거를 이기는 걸 보여드렸잖아요. 이번에는 그래서 이제 아까는 제가 지키는 쪽이었고 상대가 내려와서 저랑 전투가 일어났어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상대를 공격하는 공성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병력 차이는 지금 정확하게 두 배, 1600대 3200이고요. 그 다음에 장수 3명 있고, 그 다음에 뭐 있네요. 그 다음 저는 이제 전투 개시를 할게요.
담대하라! 역사는 우리의 편이다.
맹우여, 함께 싸웁시다.
적에 대한 정보가 없으니 조심하는 것이 좋겠다.
일단 제 전략의 제 전술의 가장 기본적인 필수 조건 중에서 하나는 4레벨 모사입니다.
폭풍처럼 휩쓸어 승리를
대기 중!
4레벨 이상의 모사가 있으면 거북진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거북 진영을 위해서 4레벨 모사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필수 조건이 바로 용장입니다. 용장이 있어야지만 이 방패에 들고 있는 호위창병을 뽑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장수 하나는 웬만하면 선봉장이 좋긴 한데 이제 취향으로 쓰셔도 되고요. 선봉장을 쓰는 이유는 기병 쪽 좀 시너지 효과 플러스 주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처음에 이제 공성전 일어나면 타워 사거리를 좀 보시면 좋아요. 이게 타워 사거리가 여기까지 닿고, 그러면 내가 일로 들어오면 적 이 타워에 닿지 않겠구나. 여기서 싸우면. 그리고 여기는 안 되죠. 그러면 제가 요렇게 들어가면 상대 타워에 맞지 않고 두 대만 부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방패병, 거북 진영으로 방패병 이렇게 배치해주고, 그 다음에 공성전 때 기병은 좀 쓸 일이 적어요. 뒤에서 그냥 짱 박아놓고, 그 다음 궁병에게 불화살이 있으면 이런 타워를 부술 수 있는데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
그대로 이동!
이 책사 레벨이 4인 게 초반에는 없어도 돼요. 왜냐면 상대도 약하니까. 두 배수로 싸울 일이 없습니다. 두 배수로 싸울 일이 없는데 이제 중반, 초중반 넘어가면 사렙 모사는 구하기 쉬워지고, 그리고 지금같이 두 배수 전투가 일어날 때도 있는 거죠.
모두 주목! 준비들 해라! 때가 되었다!
처음에 이제 이 병력거의 경우에는 굳이 타워를 안 부셔도 됩니다. 왜냐? 우리에게는 타워 포함해서 원거리 방어 확률 100%의 거북이가 있으니까.
각오를 다져라!
이래서 4레벨 모사가 있고 없고가 큽니다. 어쩔 수 없죠. 이제 초반에는 그냥 죽어가면서 병력 소모를 하면서 싸워야 돼요. 2배수 전투는 좀 피하면서 1대1 비율 전투를 하면서, 1대1 전투 비율은 거북이 없어도 이길 수 있어요. 진영은 이렇게 진영을 짜놓으면. 근데 이제 공성전은 좀 피해야죠. 왜냐면 타워를 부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러면 장수라도 좋으면 돼요. 유비 관우 장비면 만약 이게 거북이 진영 안 하고도 관우 장비로 여기 뚫어버릴 수 있거든요. 그럼 타워를 뺏을 수 있기 때문에 공성전을 안 해도 돼요. 그냥 여기서 개판 싸움 하면 돼요. 관우 장비로. 그래서 초반에는 장수발로 밀면 되고 공성전을. 그 다음에 결국에는 공성전이 어려워진 건 성이 쌓여있는 건데, 그런 거는 이제 거북이 있으면 쉽게 쉽게 해결이 됩니다. 일단 보면
장병대 주목! 대기 중!
제일 처음에
포병대 전투 준비!
포병으로 불포로 앞에를 좀 쏴줄게요.
발사!
그러면서 겸사겸사 이게 맞기도 하거든요. 건물이.
기마병!
그리고 속도를 좀 빠르게 할게요. 보는 거 좀 아까우니까 시간. 보세요. 막 맞죠? 타워가? 나는 분명 여길 쏴라고 했는데 뜬금없이 이게 맞아요. 뭐지? <laughs> 왜 상기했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상기했다가 돌아왔다가 그러지? 이제 여기 좀 팼다 싶으면 다른 데도 한 번씩 패주고. 애들 다 어디 있지? 병사? 어디 숨어있나 보네. 보이지가 않네. 보였으면 좀 많이 팼을 텐데 보이지가 않네. 얘네들 다 어디 갔지? 그 다음에 이제 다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거북이를 요 앞에 배치합니다.
거북이보다 뒤에서 기병 따라가고요. 장수랑. 저 뒤에 있나 보네. 이제 천천히 걸어가니까 보이네. 이럴 줄 알았으면 거북이를 먼저 배치하고 뒤에서 병력거를 쏠 걸 그랬나 보네. 이렇게 하면 타워가, 잠깐만, 이쪽으로 조심하고, 이렇게 하면 타워가 무조건 이 거북이를 패거든요. 가장 가까운 걸 패기 때문에. 그리고 상대가 궁수가 지금 거북이를 쏘기 시작하죠. 그럼 우리는 이제 앞에 있는 걸 패기 시작합니다. 앞에 있는 거 쏴주기 시작해요. 궁수로. 이거 타워 안 맞는 선에서
적들이 도망친다.
도망가죠.
이 겁쟁이들아!
그런 다음 뒤에 있는 민병도 팰까요? 좀 더 앞으로 갈게요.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망치네요. 궁수 이렇게 배치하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기병대 뒤에 배치하고,
우리의 벗이 공격당하고 있다.
궁병들은 어차피 화살 거북이한테 다 낭비하니까 궁병 말고 나머지 애들 위주로 패주는 게 좋아요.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우리도 화살 낭비하면 안 되니까. 쏘지 말고 이제 그만 쏘고. 그러면 이제 궁병들 이미 다 썼죠? 얘네들 궁병들 총알 낭비하고 있고, 좀 더 진입합니다. 오는 거 쏴주고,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오는 거 쏴주고, 화살 빠진 애들 뒤로 빼고 멈춰주고, 화살 남은 애 별로 없네요. 또 들어가고, 얘네들이 아무것도 못하죠.
궁병들, 화살 없는 궁병들은 어차피 약하니까 무시하고, 이 기병들, 도끼병들, 기병들, 도기병들,
화살이 떨어지다니 사격할 수가 없다.
도기병들 좀 쏴주시고요. 자, 이제 화살 다 썼어요. 이렇게.
헤!
그러면 뭐 가서 싸워도 되는데 굳이 안 싸우도록 할게요.
적들이 도망친다.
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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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실수. 컨트롤 실수. 이제 기병 들어갑니다. 기병 들어가서 궁수 박아주고, 궁수 박아주고, 궁수 박아주고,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뒤로 빼주고, 이거 도주한 거 패주고, 빼주고, 여기 도병 오죠? 뒤로 빼주고, 다시 창병으로 막아주고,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장수는 장수로 패주고,
집결하라! 우리 동맹에게 도움이 필요하다.
자, 이제 가서 한번 박아주고 빼주고, 뒤로 돌아야 되는데 뒤로 돌 자리가 안 보이네. 아니면 지금 같을 때 여기로 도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좀 죽긴 하겠지만. 그러면 여기 가서 궁병을 갖다 박아주고 기병을 좀 아끼는 플레이를 할게요. 그래서 장수로는 싸우고 궁병 가서 박아주고, 상병들은 여기 그냥 꿋꿋이 버팁니다. 자, 이제 궁병들이 맞기 시작하죠? 이때 빠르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를 뺐고요. 자, 이제 뺏었으니까 뒤를 칠 수 있죠? 바로 들어가서 뒤에서 얘네들 어그로 한번 끌어준 다음 뒤에서 한번 박아주고 뒤로 뺐다가 얘네들 병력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 좁은 데에서 지금 컨트롤 제가 한번 미스해가지고 좁은 데서 싸우고 있어. 그것도 문제다. 일단 이거 좀 패줄게요. 너무 좁은 곳에서 싸우고 있어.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이럴 수가! 아군 장군이 전사했다!
장수가 죽어도
동의하지 마라!
뭐 그럴 수 있지. 책사가 화났네. 의형제였나 보네. 뒤로 돌아서
적들이 도망친다! 이 겁쟁이들아!
검병한테 한번 박아주고 검병 뒤로 뺐죠? 그다음 뒤로 빼서 다시 한번 더 검병 박아주고 여기
적들이 도망친다.
뒤로 뺐다가 박아주고 뒤로 뺐다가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그 다음에 다시 박아주고
적장이 죽었다! 하하하하!
다시 뒤로 뺐다가 창병이 우리 쳐다보면 다시 검병 정리부터 먼저 해주죠. 가서 뒤에서 창병한테 또 박아주고 다시 뒤로 뺐다가 다시 창병한테 박아주고
하하! 적들이 도망친다!
도망치죠. 다시 뒤로 뺐다가 어그로 풀리면 박아주고 뒤로 빼다가 여기로 박아다가
놈들이 도망친다! 겁쟁이 같으니!
애들 다 도망가네요.
속히 전진하라!
승리! 이렇게 방금은 여기 만약에 창병이 좀 여기 좀 나가 있었으면 이쯤 있었으면 좀 넓게 진영이 퍼져서 기병이 들어갈 길이 있고 뭐 아니면 이렇게 박았어도 좀 더 편하게 박았을 거예요. 근데 상대가 너무 여기 뭉쳐있다 보니까 살짝 힘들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이겼네요.
들은 성을.
이렇게 해서 저는 600명이 죽었고요. 상대는 3200명, 이렇게 두 배수를 쉽게 공성전으로 이기는 모습 보여드렸고요. 다른 그 커다란 성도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차이점이 있다면 방금은 병사 숫자를 줄이는데 그냥 돌을 썼잖아요. 그거를 이제 성벽에다가 쏴주면 되고, 만약에 돌이 다 떨어지면 퇴각에다가 다시 쏴도 되니까 만약에 꼭 이겨야 되는 전투다 그러면 왔다 갔다 하면서 돌 주워서 다시 와가지고 또 돌 쏘고 또 다시 퇴각했다가 전체 퇴각했다가 또 다시 돌 주워서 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성벽 좀 뚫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는 식도 있고요. 전술이라는 게. 아무튼 보셨다시피 제일 처음에 병력고로 타워나 성벽이나 병사를 줄이고 그 다음 거북이 진영으로 앞에 가서 상대 화살을 다 빼고 그 다음에 뒤에서 궁수가 다 쏴서 상대 병사들을 줄이고 마지막으로 창병과 궁수로 가서 부딪혀서 상대와 전투를 일으키고 그때 이제 기병을 이용해서 모로와 망치 전술을 이용해서 망치로 찍어가면서 기병으로 찍어가면서 상대를 퇴각을 시키면 됩니다. 장수는 컨트롤 제가 잘 못했는데 컨트롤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요. 여기까지입니다. 이 전략으로는 웬만한 전투에서 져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말씀드렸다시피 막 상대가 3대1, 3대1, 2대1 이러지 않으면 어지간하면 이겨요. 막 2대1인데 상대 막 유비 관우 장비 막 이렇게 빡빡한 장수들 있고 막 2대1 병사수 2배 차이 이러지 않으면 어지간한 전투 1대1이나 1.5대1 뭐라고 하죠? 주둔군 포함한 병력과 싸우는 거 이런 거는 웬만한 전투는 이렇게 하면 100% 이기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다음 공략은 뭘 해야 되지?